자라어자 밑에 물고기 어자가 있죠, 이렇게. 그래서 이걸 거대한 자라라는 뜻으로 해서 이걸 거골 그래요. 이 액각을 뿌리 쫙 뻗어오는 이걸 뿔로 보는 거죠. 귀에도 높이 솟으면 이걸 이각이라고 하고, 예, 이각. 이것도 뿌리라고 상징해서 액각이라고 하는 거예요. 액각. 액각을 이 기둥을 통칭해서 거골이라고 한단 말이에요. 그건 아주 재상지위로, 거골이 솟으면 재상지위라고 그랬어. 재상이라는 건 이제 영의정, 우의정, 좌의정, 재상의 위에 오른다. 위라는 건 아주 관록의 고위, 높은 지위를 상징하는 거죠. 재상의 위에 오른다. 이 학당이라는 건 전부 이런 거예요. 주로 학업을 크게 이루어서 녹을 크게 먹는 거. 이게 팔학당이에요. 그래서 이마 모서리 변지 액각이 모나게 일어나고, 그렇죠. 모나게 일어난 거죠. 모나다 일어나다 보니까 이 전체가 네모꼴로다가 바로 방형을 이루는 거죠. 오방자 방형. 방형이 돼야 가장 귀하다는 얘기예요. 또 제3은 광대부 학당이니 인당을 말하는 광대학당. 인당평명 문상 그랬죠. 아주 평평하게 가득하면서 밝아야 하고, 거울처럼 밝아야 하고, 문상 일체의 흉터라든지 어떠한 흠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아주 평평하게 아주 풍룡해야죠. 그래서 아주 평평하면서도 가득 차서 이걸 꺼지든지 주름이 있든지 상처가 있든지 점이 있다든지 사마귀가 있다든지 일체 그런 것을 허용하지 않는 거예요. 깨끗하게 돼서 마치 그 광명하기가 거울 같아라 그랬죠. 광명여경. 그렇죠. 거울경자. 광명하게 밝게 빛난다는 건 아주 아주 티 없이 맑아야 한다는 얘기, 아주 투명하리만큼 그것이 아주 거울처럼. 예.
또 제4는 명수부 학당이니 안광흑다 신은장이요. 명수학당, 바로 눈이죠. 눈. 눈의 광채가 아주 빛나고 검고, 그 흑다라는 것은 검은 자위가 흰자위보다 많이 보여라 소리, 즉 흰자위가 많이 나타나지 말으라는 얘기죠. 그러면서 그 빛나는 그 신광이 은은히 은장되어 있어서, 그 신이 은장된다. 그거 참 이상하네. 그 빛나는 신광이 어떻게 은장되나? 그것은 바로 이 빛을 갖다가 신이라고 한다면은 그 신은 은장될 수가 없죠. 빛인데, 아무래도 밖으로 풍기는 빛인데 어떻게 은장이 되느냐? 이제 그런 것을 간파하기가 좀 개념적으로 좀 쉽지가 않죠. 이 빛이 밖으로 풍기는 거 아니에요, 원래. 어떻게 은장돼요? 어떻게 은이란 건 스물은자인데, 스물은 스물장. 어떻게 숨느냔 말이에요. 은은하게 숨어라? 이건 바로 진광이라고 해서 진자를 많이 쓰는데 상법에서 말만 진이지 그 진의 의미를 잘 모른단 말이에요. 무엇이 진이냐 말이에요. 바로 진이라는 뜻은 바로 정을 상징하는 거예요. 정기. 강력한 정기가 숨어서 은은하게 숨어있고 거기서 강력한 기운이 빛나는 거죠. 그걸 강력한 정의 진정한 그 정기에서 광채가 은은히 빛나라. 보석이 빛나듯이 밖으로 막 풍겨나오면 안 되죠. 광채 이렇게. 이건 이제 풍겨나오면은 진짜 은은하게 빛나는 게 아니고 그런 막 흘러서 밖으로 흩어지는 유산이라고 그러죠. 유산이라고도 하고 또는 부광이라고 하고 밖으로 막 부광, 광채가 떠서 흘러서 흩어진다. 이건 이제 절대 안 되는 거지. 그 안에서 은은하게 숨은 듯하게 그 정이 숨어있는 거예요. 정이 숨어있는 그 자체에서 보석처럼 빛날 뿐이지 밖으로 풍기면 안 돼요. 풍기면 부가 되고 류가 되고 흩어지니까.
그래서 이 눈이 잘생겨야 또 관록의 이 지위가 높아지는 거죠, 위가. 그래서 이건 설명이 조금 기네요. 괄호 열고, 눈은 빛나고 검은 동자가 흰자위보다 많이 보이며 신이 밖으로 풍겨나오지 않고 안에서 은은히 빛나야 한다. 안에서 은은히. 예. 그 안에서 숨어있는 정기가, 진정지기가 힘차게 뿌리박고 있으면서 거기에서 은은히 빛나는 거예요. 그 속 자체에서 밖으로 풍기지 말고. 그래서 불에서 하라 그랬죠. 밖으로 절대 힘없이 내쏘지 말아라. <clears throat> 제5는 총명부 학당이니 이유윤과 홍백광이요. 이건 뭐 늘 얘기한 거죠. 괄호 열고, 귀는 윤곽이 잘 이루어지고 혈색이 발그레 하며 살색이 희고 깨끗하며 윤택해야 한다. 또 제6은 충신부 학당이니 <clears throat> 치제주밀 백여상, 치아가 가지런하게 아주 밀집해서 빽빽 밀자 아주 쭉 고르게, 이 주라는 의미는 균주라고 해서 고르게 두루두루 두루주자 아주 모조리 다 이빨이 이렇게 고르게 아주 가지런하게, 가지런할 제자죠. 가지런할 제 치제주밀, 치아는 가지런하게 아주 꽉 짜이게 물 한 방울 새나오지 않게 꽉 짜여야 되는 거죠. 그래야 힘이 있고 단아하고 또 희기가 마치 서리상자 서리처럼 혈아 깨끗하다는 얘기죠. 진짜로 이 만약 서리처럼 희면 좋지 않죠. 너무 휘어서 이 진짜 가을 서리나 눈설자 눈처럼 희면은 어이구, 그건 사실 말을 이렇게 하지만은 아주 청결하라, 아주 깨끗하라. 가령 뭐 누리끼리하게 천하다든지 검은 기운이 도는 치아도 내가 봤어요. 아주 흉사가 벌어지죠. 치아가 검은 기운이. 늘끼리 한 건 아주 천하게 짝이 없는 거지만은, 또 약간 보랏빛이 나는 것도 있어요. 또 파란 기운이 돌기도 하고 가지각가지 치아도. 그렇지 말고 아주 청결하게 깨끗하게 맑으라 소리죠. 어떻게 눈처럼 서리처럼 휘어요? 그러면 이거는 너무 이렇게 되면 과백해서 지나치게 이 치아가 흰 사람은 이걸 살기로 간주해요. 살기. 그래서 여자가 만약 그야말로 이하상설로 설이나 눈처럼 너무 흰 치아를 가졌다면 그 여자는 불행한 거예요. 어떻게? 우리 응? 과백해서 백기가 바로 살기를 상징하니까 살기. 아주 또 흉사가 벌어지죠. 어떻게? 여자 일생은 남편 아니에요. 남편을 꺾으니까. 가벼우면 이별하는 것이고 무거우면은 사별하는 거죠. 생리사별이 벌어져요. 생리별, 사이별, 또 자식궁까지. 특히 여자는 입을 자손궁으로 가장 비중을 두죠. 그래서 여자의 그 입을 갖다가 이 글자를 자식궁을 관장한다. 구관자식. 여기 이건 식자가 아니에요. 사실은 계집녀를 해야 이게 딸 식자가 돼요. 딸. 딸식. 이건 아들자. 그 아들, 딸은 입이 관장한다. 여자에 있어서는 남자는 눈을 가장 중하게 보지만 여자는 눈도 중하지만 특히 입을 갖다가 더 자식궁에서 비중을 준단 말이에요.